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파일럿 차량, 콘보이 차량, 그리고 스페셜 트랜스포트 헤비카고 트레일러 싣고 가는 트럭 두 대와 함께 시원하게 이탈리아를 질주해 보겠습니다. 멀티에서 다시 재현되는 스페셜 트랜스포트, 지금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기사님. 자, 콘보이 차량 출발해 주시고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스카이님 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선두 콘보이 차량 지금 속도 좀 말씀해 주세요.
현재 속도 십오입니다.
네네.
전방에 외국인 차량 있습니다.
네네, 확인했습니다. 자, 후미 콘보이 차량들도 우리 엠비님 뒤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서 계시는 파일럿 차량 주시해 주시고요. 왼쪽에서 차 안 나오죠? 칠일삼구님 이상 없으시고, 오케이. 저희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이십오로 올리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기사님. 엠비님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네. 계속 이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전방에서 우회전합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기사님. 자, 왼쪽에 서 있는 파일럿 차량 주시해 주시고, 들어오는 차량 없죠? 카이토스트님 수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방 우회전입니다.
네, 우회전 확인했습니다. 자, 앞쪽에서 나오는 차량 없고요. 자, 파일럿 차량 우리 피에스와이님, 크러쉬님 수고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고속도로 진입 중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스카이님, 지금 현재 저희 속도 삼십으로 달리고 있어요.
네, 확인했습니다.
네네. 자, 여기 헤비카고 차량 일 호차는 고속도로 진입 완료했습니다. 이 호차도 완료가 됐네요.
속도 일단 오십으로 내겠습니다.
네, 기사님 확인했습니다. 엠비님 확인하셨죠?
외국인 차량 지나간 다음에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아이언님, 레알마틴입니다. 저희 차량 그 톨게이트 지나면 다시 한번 무전 드릴게요. 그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톨게이트요?
네네네. 지금 톨게이트를 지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인했습니다.
네네. 무전 드리겠습니다.
전방에 회전교차로 있습니다. 서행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계시는 콘보이 차량들 그 헤비카고 톨게이트 지나.
회전교차로 뜨끈하게. 어, 잠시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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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괜찮으세요? 어, 콘보이 차량 왜 이래? <laughs>
하이패스 이 차로.
콘, 콘보이 차량 고장났어. <laughs> 콘보이 이 호차 뭐예요? 어, 어허! <laughs> 콘보이 이 호 고장났어요. 뭐야? 어? 뭐지? 괜찮으세요? 기사님 괜찮으세요? 스카이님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약간의 사고가 있었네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청에 외국인 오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회전교차로가 있으니 서행하시길 바랍니다.
기사님 확인했습니다.
회전 교차로 통과 후에 톨게이트 있습니다. 하이패스 차선은 이 차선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엠비님 이 차로 이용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아연님, 저희 네네. 네, 알겠습니다, 기사님.
통과했나요?
네, 저희 지금 톨게이트 지났어요.
톨게이트 통과 후 바로 그 우측으로 빠집니다.
확인했습니다. 스카이님 지금 현재 속도 정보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네. 헤비카고 차량 일 호차 지금 진입했습니다. 이 호차 진입했나요?
네, 진입했습니다.
속도 오십으로 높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일 차로에서 추월하는 트럭 있거든요. 확인해 주시고요.
하나.
네, 확인했습니다.
네네.
자, 스코다 차량 마지막 차량 이제 나왔습니다.
큰 접촉 없이 그냥 추월하는 차입니다. 아, 이 차로로 차로 변경하네.
현재 오십 킬로미터 계속 유지 중입니다.
네, 기사님 확인했습니다. 오십으로 그러면 크루즈 컨트롤 눌러 놓을게요.
아연님 그 발이 들어가는데 고속도로에서 그 빠지는 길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한 명씩 막으면 돼요.
<clears throat>
확인했습니다.
어, 지금, 아, 지금 구코리아님 살짝, 예, 지금 회선 상태가 좋지 못하네요. 어, 깜짝. <laughs> 자, 지금 저희 에스코트 해주고 있는 콘보이 차량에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도심에서 저희 차량 빠져나갈 때 도움 주신 차량들 잠시 후에 고속도로로 저희 추월해서 목적지에 미리 도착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 추월하는 스코다 차량과 접촉 사고 없도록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뒤쪽 파일럿 차량들 괜찮으시죠? 우리
자, 아연님 마지막 차량 나왔어요.
기가바이트님, 페이케님 괜찮으시고요. 이상 없으시죠?
다 붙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 차 대체. 굿코리아? 워라스. 스텝 게시판에 써놔야 되겠다. 어허. 상당히 곤란해요. 깜짝 놀랐잖아.
저 스코다 기사님 감봉당하시겠네.
<laughs> 감봉이 문제가 아니에요. 네네네. 쿠기사님. 저, 지금 앞에 계시, 지금 파일럿 차량 이 호차 감봉이 <laughs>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네네네. 좀, 아, 오늘 배송 끝나고, 예, 밀실 회의 들어갑니다. 네.
아연님 지금 스코다 차량들 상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고속도로 올라와서 배- 시속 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저희 지금 이 차로에서 오십으로 달리고 있어요. 일 차로로 시원하게 추월해 주세요. 혹시 달리시다가 저희 보이시면은, 어, 무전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주유하실 분은 선주님이 데려오시는 걸로 하시죠.
오케이, 확인.
자, 기사님들 지금 도심에서 저희 에스코트 해주시던 파일럿 차량들 지금 고속도로 위로 진입하셨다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네네. 스카이님 계속해서 오십 유지하고 있는 거죠?
네, 오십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저한테는 모두 끊겨 보이니까 일단은 안전거리 영통이 유지할게요.
앞에 스코다 차량 두 대 보이기 시작합니다. 헤비카고.
네, 확인했습니다. 기사님들 지금 저희 네네, 지금 저희 뒤로 지금 파일럿 차량들 추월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네요.
커브 있으니
이 차로로 조금 갓길로 좀 붙어서 운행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확인. 아, 추월하는 차 확인했습니다.
자, 주유 마치고 따라 붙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헤비카고 차량 오십으로 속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스코다 파일럿 차량들은 추월해서 목적지까지 미리 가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목적지까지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지금 현재 콤보,
추월합니다. 조심하세요. 추월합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오, 오, <laughs> 최소 백오십인데?
죄송합니다. 차 뒤집어졌습니다.
네?
정비소 갔다가 바로 합류하겠습니다.
그 주부님.
현재 속도 이백십.
<laughs> 네네, 이백으로 달리는 거 잘 봤고요. 지금 주유하셨던 파일럿 차량 지금 전복사고 있다고 하시네요.
카이토스트님 전복되셔서 어, 정비소 갔다 오신다고 합니다.
네네네. 스카이님, 저희 속도 육십까지 올려도 괜찮지 않을까요?
육십까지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사님들 저희 육십까지 올릴게요. 엠비님 뒤에 어떠세요?
네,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후방 콘보이 차량.
네네. 지금 뒤에 계시는 콘보이 차량들 뭐 접촉사고 없으시고.
현재 육십에 크루즈 걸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조금 따라가서 지금 스카이님하고 구코리아님이 지금 차간거리가 좀 많이, 예, 떨어져 있어요. 조금 붙어주셔야 됩니다. 엠비님도 저와의 차간거리 조금 붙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속도를 좀 붙여주시고요. 선두 차량하고 차간거리 유지되시면 육십으로 크루즈, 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눌러주세요. 오케이.
커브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일 호차 확인했습니다.
자, 지금 헤비카고 차량들 육십으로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전방 우측으로 빠집니다. 서행해주세요.
일 호차 확인했습니다.
이 호차도 확인했습니다.
지금 현재 헤비카고 차량 사십오로 달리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사십오로 맞추겠습니다.
일단은 빠져나왔고요. 속도 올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속도 오십오까지 일단은 올려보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오십오로 속도 맞출게요. 지금 이 호차, 콘보이 차량 이 호차 계속 엔진 꺼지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요. 마티지 약간 약간 저 속도 끊기는 게 있어서 좀 거리 유지하면 달리는 중이에요.
네네네. 지금 구코리아님 약간, 네, 렉인지 시동이 꺼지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감안하고 달릴게요. 접촉 사고는 없습니다. 자, 현재 저희 목적지까지 팔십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아연님, 저희 목적지까지 팔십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속도 슬슬 육십까지 올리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일단은 앞에 컨보이 차량들 앞에 붙어주고 여기서 속도 감속해서 육십으로 달리겠습니다.
오케이. 육십 맞춰주고 그대로 달려가겠습니다. 마, 뜨끈하고, 아, <laughs> 아, 어우. 아연님, 여기 헤비카고 진행 차량입니다. 목적지까지 오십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선두 현재 계속 육십, 육십 킬로미터 유지 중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지금 콘보이 차량 이 호차 데미지 오십이 퍼센트 확인해 주시고요.
네, 확인했습니다. 전방에 톨게이트 있습니다. 우측으로 빠져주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일 호차 우측으로 빠질게요.
죄송합니다.
하이패스 차로 일, 이 차로입니다.
여기 보면은 그 Y자로 빠지거든요. 네, 현면님이 거기 막아주세요. 네, 앞에 막아주시고.
자, 이 차로 하이패스 이용해주세요.
하이패스 차로 일, 이 차로 서행해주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기사님.
여기 막으면 되죠?
톨게이트 빠져서 삼십 킬로미터 유지 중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헤비카고 이 호 차량 톨게이트 지났나요?
네, 지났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뒤쪽
쿠기사님 들리시죠? 조금 전에 들어온 것 같던데. 그 앞길 하나 막아주세요.
선두 차량 속도 오십으로 올리겠습니다.
어, 기사님들 레알마틴입니다. 저희 목적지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어디 쪽 막을까요?
지금 거기 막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계시네. 어, 오케이. 지금 컨보이 선두 차량 오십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 차량.
전방에 우회전 있습니다. 서행해주세요.
그 우회전 하시기 전에 잠시만 멈춰주세요. 추월하는 스코다 차량이 있는데 들어가셔야 돼요. 아, 확인했습니다. 들어갈게요. 이동하겠습니다. 컨보이 차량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막고 계시는 카토이스트님, 크러쉬님, 아이고 든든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방에 회전교차로 있습니다.
사장님 오심따길래 구경 왔다가 도로 차단 중이에요.
<laughs> 도로 차단 중샷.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구기사님 고맙습니다. 칠일삼구님 이상 없으시죠? 고맙습니다.
전방에 우, 우회전합니다.
아, 확인했습니다. 아, 팀포드 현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삼십 킬로미터 유지 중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아연님 이상 없으시죠? 자, 저희 목적지까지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전방에 회전교차로 있습니다. 서행해주세요.
일 호차 확인했습니다.
이호 차 확인했습니다.
호송 차량 맨 뒤에 계신 분들 이제 들어오세요.
아이고, <laughs> 막판에 부딪혔어. 한다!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앞쪽에서 네네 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코리아님 저희 들어가야 되는데. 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들어, 길 크게 돌아야 돼.
자, 스코다 복귀하세요.
굿코리아님, 저희 팬, 페이캣님 들어가시면은 저희 들어갈게요. 기가바이트님 들어가세요.
자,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엠비님 옆으로 주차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뜨끈하게 우리 기사님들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배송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파일럿 차량들, 그리고 저와 함께 뜨끈하게 큰 헤비카고 차량 운반해주신 엠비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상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용.